안녕하세요, 서울렙타일입니다. 오늘은 blood worm으로 불리는 일명 냉짱, 냉동 붉은 장구벌레를 양서류에게 수생 또는 육생으로 급여하는 모습과 방법에 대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용도는 수족관에서 열대어, 그 중에서도 충식이나 육식을 하는 물고기를 위한 냉동 생먹이 제품입니다. 뉴트나 샐러맨더 유생은 주로 수생곤충을 먹고 성체는 곤충이나 지렁이 등을 먹기 때문에 영원이나 도롱뇽, 그리고 개구리 등에게도 급여가 가능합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소용량 제품은 대부분 손가락 한마디 크기의 캡슐 형태로 깔끔하고 편하게 급여할 수 있습니다. 열대어처럼 물속에 사는 개체는 상온에 5분에서 10분 정도 해동하고 녹은 상태가 되면 물속에 넣어주면 됩니다. 먹고 남은 붉은 장구벌레는 수질 오염의 원인이 되므로 꼭 제거해 주시고요. 육생에서 급여할 경우에는 약 20분 정도로 상온에서 더 오래 해동시키면 냄새가 더 발생하기 때문에 기호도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닥이 아니라 뭉치로 주는 것이 먹이 반응이 훨씬 더 좋습니다. 사육장 안에서 바로 피딩을 하다 보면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냉장의 수분기로 인해서 바닥재가 냉장 자체에 묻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별도의 피딩 탱크를 사용하거나 깨끗한 판, 편석이라던가 납작한 플라스틱 등 그 위에서 급여하면 바닥재를 덜 묻히면서 먹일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동 후 다시 얼렸다가 급여하면 안됩니다. 변질로 인해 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양서류를 위해서 붉은 장구벌레를 비롯한 다양한 먹이를 풍부하게 급여하면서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양서류를 잘 키우기 위한 소소한 팁들을 영상으로 자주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